자, 경기 시작됐고요. 자, 조이사신 선수가 현재 사 연승 챙기고 있네요. 토스로. 자, 그리고 자, 모쏠아다 선수죠. 제논 클랜의 테란. 둘 다 금화대 금화인데, 아, 이거 표시를 안 했구나. 내가 표시를 안 했네요. 자, 맵은 폭스트롯 맵인데 두 분 다 안 해보셨던 맵이라고 하시네요. 일단은 대각선만 걸리는 맵이고요. 이 맵은 트리플을 이쪽에 먹겠죠. 웬만하면 이렇게 먹겠죠. 바위를 깨서 여기다 먹든지. 자, 일단 탐사정 정찰 나가고요. 자, 융화소 올라가고요. 안 해봤다면서 알고는 계시네요. 궤도 사령부 만들어주고 있고요. 그러면서 인공제어소 올라갑니다. 탐사정이 몰래 숨어 있고요. 그러면서 앞마당 가져갈 준비하고요. 광전사 취소를 안 하네요. 뽑, 아, 취소했네요.
자, 그러면서 사신 출발하고요. 그리고 나서 모선핵 눌러서 시즌 걸어서 뽑아줍니다. 그리고 이제 탐사정이 들어갈 시간이 됐죠. 자, 보고 뭐가 이렇게 많이 왔어? 자, 앞마당에 사령부 지어주고 있는 걸 괴롭혀줬죠. 자, 사신은 돌아왔고요. 본진 입성도 못했는데 탐사정 보고 일단 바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나서 군수공장 올라갑니다. 일단 일일일로 올라가네요. 추적자 뽑아주고 있고 차관 돌아가고 있고요. 수정탑이 하나가 더 안 박히나요? 이거 기다리는 건가? 뚫리는 거? 자, 사신이 앞마당만 있는 것만 확인하고 빠져주고요. 자, 그러면서 기-, 병영에는 기술실 달아주고, 자, 아, 투병영까지 늘려줬네요. 사신이 아직까지도 본진 정찰은 전혀 안하고 일단은 로봇공학 시설을 올려주는 조이 사신 선수입니다. 그러면서 우주공항 올라가고 투가스까지 올라가네요. 반응로? 뭐야? 오늘은 더 이상 안 받을게요, 연승전. 아르타니스님도 어차피 지금 홍보 안하고 계시고 저도 어차피 이제 여기까지만 하려고 했던 거라 웨이드님까지만 하고 오늘 연승전은 종료해도 될 것 같네요. 오랜만에 했는데 한 현재 한 세 시간 하고 있네요. 세 시간 벌써. 내 배가 고파서 안 되겠어. 일단은 관측선 나가고 있고요. 해병 여덟 기와 불곰 하나 쭉쭉 뽑아주고 있는데 일단 삼 병영까지 늘려준 상태에서 의료선 뽑아주고 군수공장 기술실 달아서 사업하겠죠? 자, 일단은 스팀팩 업글까지 자극제 업글 해주고 있고 충격탄은 됐겠죠? 아, 안됐네.
자, 그러면서 상관문까지 완성이 됐고요. 거신까지 테크가 일단은 다 올라갔어요. 그러면서 군수공장 내려앉히고 불곰, 해병 쭉쭉 뽑아냅니다. 그러면서 방패업글 눌러주고요. 그러면서 관문 여섯 개까지 늘려주고요. 광전사 쭉쭉 뽑아주고 견제 올 거 생각해서 지금 조이사신 선수는 대비를 해주고 있고요. 그러면서 거신을 눌러주는데 시증을, 시증을 굉장히 많이 남기네요. 조이사신 선수 오늘. 그러면서 보호구 뚫어주고 의료선, 불곰, 해병 쭉쭉 뽑아주고 있고요. 충격탄은 아직도 안 눌렸네요. 자, 일단 광자가만 살짝 빼고 빠져나왔고요. 자, 관측선 위치도 좋네요. 자, 의료선 태워서 들어가는데, 아, 하필 관측선 없는 방향으로 들어가는데 추적자가 있어요. 어우, 골로 갈 뻔했죠. 골로 갈 뻔했어요, 순간. 거신 두 개째 뽑아주고 있고요. 의료선 쭉쭉, 해불 쭉쭉. 바이킹도 눌러주네요. 사의료선 이후에 바이킹 뽑아주고 있고, 일단 재련소에서는 방업인데, 아, 역장 쳐야죠. 그쵸? 야, 이거 큰일 날 뻔했네. 잠깐 반응 느렸거든요. 잠깐. 거신 잘릴 뻔했어요. 첫 거신 잘리면 굉장히 힘들어지거든요, 토스. 황혼에 드디어 전멸 돌아가고 있고요. 자, 앞마당 뽕치네요. <laughs> 방업 누르고 앞마당 뽕치네요. 기사단이 벌써 올라갑니다. 트리플 안 가져가고. 근데 저거 돌릴만한 지금 가스가 없을 텐데요. 거신은 더 이상 안 뽑겠다라는 건가요? 멸자를 눌러주네요. 자, 트리플 있나 확인해보는 거죠. 자, 옆에 바위도 깨주고 있고요. 근데 오히려 여기로 들어가면은 너무 좁게 들어가서 싸우는 데는 별로 안 좋거든요. 일단은 환상불사조로 정찰하고 있는데 일단 사령부를 짓고는 있어요.
거신 계속해서 뽑아주네요. 기사단 올라갔는데 가스는 많이 모자르고 폭풍 업그레이드 못 누르죠 지금. 자, 벙커 하나, 둘, 꽤 멀리다가 박아주고, 그러면서 트리플이 십삼 분대에 굉장히 늦게 올라가줍니다. 자, 방위업까지 또 눌러주고요. 자, 여차하면 이 바위로 올라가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긴 한데 지금 재고 있거든요. 올라갈까 말까, 올라갈까 말까. 자, 트리플을 짓고 있는 것까지 확인을 했고요. 자, 바이킹 숫자 굉장히 많이 모았죠. 자, 그러면서 트리플 지역 쪽에도 벙커 하나 미리 지어두고요. 거신 네 개에서 살짝 멈추고 일단은 폭풍 업그레이드부터 눌러주고요. 트리플 쪽에 가스 지금 두 개 미리 박아주는 게 좋죠. 자, 유령 준비가 되네요. 아, 일꾼이 두 마리 갇혔네. 자, 이업 돌아가고 있는 모쏠아다 선수. 자, 연결체를 깨지는 못하네요. 예. 자, 지뢰, 지뢰도 있긴 한데, 자, 거신을, 아, 못 잘라요. 병력 빼야죠. 어, 병력, 병력 안 빼네요. 자, 폭풍이 업그레이드가, 아, 조금 모자르네. 거신이 한 두 기 정도 잘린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바이킹도 많이 잘랐고요. 일단은 수비를 트리플 잘 지켜냈죠. 테란도 이제서야 트리플 안 쳤고요. 가스 넣어줘야 되고, 그러면서 관문 네 개나 충원하면서 관문 열 개까지 만듭니다. 은폐 업글 눌러주고 있고, 병영이 아, 이, 아직도 세 개? 자, 우지공항 일단 늘려주고 있긴 한데 병영 숫자가 굉장히 적네요. 추적자 열심히 돌리네요. 돌진 업그레이드도 이제 완료가 되고요.
관문 쭉쭉 늘려주네요. 서로 서로 지금 이백 싸움하기 전까지는 싸울 생각이 없어 보이네요. 테란 모쏠아다 선수도 지금 보호고 계속 펌핑으로 뚫어놔야 되고, 지금 병영 쭉쭉 늘려주고요. 더, 더 늘려야 되거든요. 일단 토스가 먼저 내려오는데 이 병력을 막기 굉장히 힘들어 보이는데요. 지금 벙커도 하나밖에 없고, 일단 먼저 이엠피가 대박이 나야 될 텐데 일단은 고위기사를 잘 숨겨놓고 있고요. 자, 내려오는데 지뢰, 아우, 광전사 제대로 맞았고요. 자, 트리플 쪽 들어가고 있는데, 자, 아, 이엠피는 일단은, 아, 고위기사한테 잘 들어갔고요. 이야, 이야, 이엠피가 진짜 기가 막히게 들어갔거든요. 야, 저격도 좋고요. 야, 막아내네요, 막아내. 이엠피가 대박으로 들어가고 저격까지 잘 들어가가지고 폭풍을 더 못 썼죠, 지금. 결국 트리플 지키네요. 자, 결국에는 지금 집정관으로 만들어주고 있는데, 집정관도 이엠피 맞으면 체력이 십 남아요, 십. 근데 지금 유령의 마나가 지금 없어서 이엠피를 못 쏴요. 자, 점추의 힘을 믿어서 들어가려고는 하는데 불곰 숫자가 상당하거든요. 자, 거신 또 잘리고요. 자, 이거 어차피 집정관 죽는 거 이거 한 대, 한두 대라 때리면 바이킹 몇 개 떨어질 텐데. 아, 쭉쭉 밀어 올라가네요. 불곰의 숫자가 굉장히 많아요. 반응로가 하나밖에 안 달려있네요. 반응로가. 자, 오병영에서 뽑아내고 있던 병력인데 두 배가량 차이 나죠?
전진 수정탑 파괴되고요. 이대로 계속 올라갑니다. 자, 고위기사가 아직도 마나가 조금 모자라네요. 자, 저격 들어갔고요. 저격 잘 들어가네요, 오늘. 폭풍을 한 방 써보긴 했는데 이게 끝이에요. 파수기 역장도 안 나오고 결국 모쏠아다 선수가 잡아내네요.